삼과 단어. 음. 자, 첫 번째 단어 따라서 accordingly, accordingly. 얘들아, 코드가 뭐냐면 일치하는 거를 코드라래. 그래서 콘센트 코드 꼽는다 그랬지. 어디를 향해서, 어기 어디를 향해서니까 어디를 향해서 일치하는 거니까 무엇 무엇을 따르면, 따라서 그게 일치하는 겁니다. Accordingly. 다음 accurate, accurately 정확하게. ly 빠지면 정확하냐? ly가 붙으면은 당연히 부사가 되겠고. 그 다음 adoption. 저번에 opt 설명했어. 옵션. 옵션이 선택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외국에서 어떠한 단어를 차용해 온 거야. 빌려온 거야. 선택해 왔다라는 거야. Adoption. 다음 aspect. 측면. 측면. 다음 avoid. 막다. 피하다. 됐죠? 그 다음 포착하다. Capture. Cap이 소의 머리라 그랬단 말이야. Cap. 머리야, 머리. 포착할 때, 사람 잡을 때, 누군가를 잡을 때 어디부터 잡아요? 머리부터 잡는단 말이야. Capture. 캡처하다. 다음 coin. Coin은 동전이란 뜻도 있지만 동사로 쓰였을 때 동전을 만들어내다, 주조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코인. 다음 당황한. 당황한은 confused. 그쵸? Fuse가 쏟아져 나오다란 뜻이고 con은 늘 함께입니다. 복도에 누군가 이렇게 쏟아져 나왔다고 해봐. 수많은 사람이 복도에 쏟아져 나왔어요. 어떻겠니? 당황스럽고 혼란스럽겠지. 다음 consistently. Sist 들어가면 서 있는 거거든. Con은 완전이거든. 함께 또는 완전이야. 완전히 쭉 서 있다고, 계속 서 있다고 생각해봐. 완전히 쭉 서 있는 거야. 지속적으로, 꾸준히. 다음 contribute. Tribute의 어원은 제공해주는 걸 tribute라 그래. 완전히 무언가를 제공해줘. 그게 공헌하고 기여해주는 거지. Distribute도 이것도 분배하다는 뜻이잖아. Tribute가 주다란 뜻이 있다라는 거야. 제공해주다. 다음 convention. Ven이 오다란 뜻이거든. 완전히 온 거야.
예전부터 지금까지 완전히 와 있는 상태. 그게 풍습, 관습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음, critical, 중대한. critical, 중대한. 다음, deepen. deep은 깊은이란 뜻이야. 그렇지만 뒤에 en이라는 접미사가 붙거나 앞에 en이 붙잖아? 그럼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깊은이 아니라 깊어지다. large가 큰이, 큰이란 뜻이잖아. 그런데 enlarge 해봐. 크게 하다니까 확장하다. 이런 뜻으로 접두사 en이 붙거나 앞에 뒤에 붙으면은 동사가 됩니다. 그 다음 demand, 수요. 그렇죠? 수요. 수요. 공급과 수요 알지? 살 사람, 수요. 살 사람이 많은 걸 수요가 높다라고 보면 됩니다. 다음 dictate, 규정하다, 지시하다. dictate, 지시하다. dictate. 다음 직접적인. direct 읽어도 되는데 direct로 읽는 게 괜찮아. direct, direct. rect는 똑바로라는 뜻입니다. 똑바로. 직접적인 똑바로. direct. 다음 diversity, diversity. 얘들아, verly 들어가잖아, 중간에. 그럼 돌다란 뜻이야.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 겁니다. 다양하게. diversity. 뒤에 ty가 들어오면 명사 형태고 기록하다 document. Document, 다큐멘터리 알죠? 다큐멘터리, 기록물, document. 받아들이다, embrace. M은 안으로란 뜻입니다. in하고 똑같이 보면 됩니다. 내가 안으로 아는 모습을 생각하면 되지. 받아들이다, 수용하다. 다음 emerge, 나타내다. 우리 강의실에 누군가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 emerge. 안으로 딱 들어온 거야. 나타나다. emerge, emerge. emergence라고 있거든. emergence, 출현. 그 다음 격려. 중간 단어 잘 보세요. courage야. courage가 무슨 뜻이냐면 용기란 뜻입니다. 그런데 용기를 북돋아 주는 걸 우리가 뭐라 그래? 격려. 뒤에 ment가 들어오면 일반적으로 명사. 용기를 주는 거니까 격려지. 시대 era, era. 필수적인 essential, essential. 확립된 establish. 중간에 sta가 들어가잖아. st? 그럼 서 있는 겁니다. ex, e가 들어가면 밖으로 오니까 밖으로 딱 서 있는 게 뭡니까? 정립되고 확립된 겁니다.
다음 발달하다. Evolve. Evolve. 볼은 동그라미야, 동그라미. 근데 in은 나오는 거잖아. 봐봐. 단세포 생물에서 계속 나온 거야. 계속 나오니까 반, 단, 바- 단세포 생물이 다세포 생물이 되고 지금 우리 인간이 됐다, 됐다고 보면 되는 거지. 계속 발달해서. 그 다음 extensive 광범위한. Ex 밖으로라 뜻이면 밖으로 뻗어 나온 거라고 생각하면 되지. 광범위한, 밖으로 뻗어 나간 겁니다. 다음 하이라이트. 얘들아, 빛을 붙이는데 high 그것만 집중적으로 비춰. 그게 강조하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 뭐 열 명에서 열 명이서 한 명만 빛을 비춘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된 거야? 강조한 거 아니야? 스포츠 하이라이트 보세요. 강조한 부분만, 축구 경기 구십 분에서 하이라이트 강조한 부분만 삼 분에서 사 분으로 만들잖아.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서 가야 돼. 영단어는 암기가 아니라 이해가 반복이 되면 그게 암기가 됩니다. 그 다음 incorporate. co가 함께잖아. in 안에, 안에 너를 포함해 줄게. 안에 너를 포함해 주겠습니다. individual, individual 개인, individual. influence 영향. 근데 이거 이 단어 말이죠. 영향 말고도 동사로 영향을 끼치다라는 뜻이 있거든. 그럼 influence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왼쪽에 원인, 오른쪽에 결과. 왼쪽이 오른쪽에 영향을 끼치는 거니까 영향, 영향 끼치다. 오케이? 어렸을 때 운동을 많이 했더니 영향을 끼쳤다. 지금의 건강에 영향을 끼쳤다. 운동의 원인, 결과가 건강. 그 다음 일상적인, informal. Formal은 공식적인 거야. 근데 in이 들어갔으니까 in은 안 해도 되지만 마이너스도 되거든? 아니다라는 거거든? 공식적인 게 아니니까 일상적인 거지. 개인적인 거고. 자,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음. 자, 오른쪽. 다음, initially. 처음에. it이란 단어가 들어가잖아, 중간에. 그럼 가다야, 가다. 안으로 들어간 거야. 안으로 처음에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Initially. 처음에. 선생님이 it은 진- 진짜 많이 했어. it. It은 가다야. exit. 나가다. 그쵸? Visit. 보러 가다. 방문하다. It은 가다. 그 다음 주입하다. Inject. Ject는 들어가다라는 뜻이거든? 그냥 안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그게 뭐야? 주입하다. 주삿바늘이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해봐. Inject. 그 eject는 뭐야? 밖으로 나 던, 던져버린 거니까 탈출하다가 되겠지, eject는. Eject.
전투기 탈출할 때 비상 상황에서 ejection, ejection 이럽니다. 탈출. 지역적인 local. Local food 들어봤잖아. Local food. 지역 음식. 오해. 쉽잖아. Understand에서 앞에 mis가 붙었어. 그건 잘못된 이해니까 오해겠지. <coughs> Sorry. Modification. 뒤에 접미사로 tion 들어가면은 명사라 그랬습니다. 수정. Modification. 그 다음 잠시, 잠깐. Momentarily. Moment가 순간이니까 momentarily 잠깐, 잠시. 됐죠? Noticeable. 얘들아, 노트는 알잖아. 노트. 노트 필기. 주목하고 중, 중요한 거니까 노트 필기 하잖아. 그거 그게 뭐야? Noticeable. 두드러진 거지. Noticeable. Noticeable. 자, 조금만 집중하자. Opportunity. 자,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지만은 port가 들어가면 항구라 그랬어요. 항구. 우리 한 삼백 년 전에, 사백 년 전에 항구를 간다면 왜 항구를 갈까? 항구는 기회의 땅이야. 응? 기회의 땅. 기회의 땅으로 가는 것. Op 향해서 항구를 간다. Opportunity 기회. Opposite. 얘들아, 앞에 op이 들어가면은 요거는 향해서야. 포지션을 반대로 향해서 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Opposite. 자, 그 다음 연기하다. Post는 뒤란 뜻입니다. 뒤. 그리고 pone은 두다란 뜻이야. Put하고 똑같은 뜻이야. 뒤에 두노. 오늘 해야 할 일을 뒤에 둬봐. Postpone 연기하다. 오케이? Post. 편견, prejudice. Judice는 바로 잡다란 뜻이거든. 올바른이란 뜻도 있어, judice가. 근데 pre는 미리란 뜻이야. 야, 미리 시적절하게 바로 잡아야 되는데 미리 바로 잡는다고 생각해봐. 엄청난 편견이 생기겠지. 그쵸? 잘못된 어떤 생각들이 생긴단 말이야. 적절하게 바로 잡아야 되는데 미리 바로 잡아. 미리 생각해. 편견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Probably. Probably는 선생님 늘 얘기했어요. 프로가 들어오면 좋은 뜻이야. 앞으로야. 앞으로 있음직한 거를 얘기하는 거니까 아마도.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 아마도 그랬을 것이다. React. Act는 행동하답니다. 다시 행동하는 거야. 상대방이 나에게 행동했었을 때 내가 다시 받아쳐. 그게 반응하는 거지. 다음, 인정하다. 얘들아, 중간에 know가 들어가거나 그니가 들어가잖아? 알다란 뜻이야. Know, 그니. 알다란 뜻입니다. 그래서 알다가 케이엔오더블유잖아. Know, know. G가 K로 바, 바뀌어서 이게 K가 된 거야. Know, know. 그니, 알다. 알아가는 거니까 그게 인정하는 거지.
그 다음 반영하다. reflect. 반영하다. 다시 투영하는 거니까 반영하다. 그 다음 register. register 뭐 기억하다. 그쵸? 뭔가 기록하다, 어, 등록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register 기록하다. 그 다음 시도하다, 찾다. seek. 자, 봐봐. seek 단어 보면 앞에 뭐가 붙었어? C가 붙었지. C가 바라보는 거잖아. 내가 뭔가를 추구할 때 바라봐야지. 뭔가를 보면서 추구하고 시도한단 말이야. seek의 삼 단 변화 꼭 기억해. seek, sought, sought야. S O U G H T. seek, sought, sought. 오직, solely. 오직 알아두고. 퍼지다, spread. spread. 그냥 이거는 spread. 펼치는 상황을 생각하세요. spread의 삼 단 변화, spread, spread, spread. 그 다음 표준. stand 가서는 뭐라 했어? 서 있는 상태잖아. 내가 딱 서 있는 상태가 뭐야? 표준인 거지. 기준인 거고. 기준! 그럼 standard. 딱 서 있잖아. stand, standard. 고정관념. 타입가 유형이야. Stereotype. 고정관념. 고정관념은 아까 편견하고 똑같은 의미라고 보면 되는 거야. 편견, 고정관념. 인종에 대한 편견, 인종에 대한 고정관념. Term. 뜻이 무진장 많아요. Term. Term, 용어, 학기. 동사로 쓰이면은 일컫다. 일컫다란 뜻이 있어. 좀 쉬운 말로 이름을 부르라는 뜻이 있어. 용어의 이름을 부르다. Name하고 똑같은 의미라 보면 됩니다. Term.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단어 나옵니다. 번역, translation. Trans는 이쪽에서 저쪽으로 한 뜻이야. A에서 B, 이쪽에서 저쪽으로. 영어를 한국어로, 한국어를 영어로, 이쪽에서 저쪽으로 번역해 주는 거를 translation이라고 합니다. 됐죠? Trap, 함정. 알고 있지? 명사로 쓰이면 함정, 동사로 쓰이면 함정에 가두다. Trap. Unique, 독특한. 얘들아, unique라는 단어 말이죠. 하나란 뜻이 하나, 하나. 한 개. 그래서 선생님이 교복을 영어로 뭐라 했어? 교복 하나. 유니폼. 형태가 하나잖아. 제복을 뭐라래? 유니폼이라래 말이야. 우주 하나잖아. Universe. 종합대학 하나잖아. University. 뿔 달린 그 상상의 동물. 유니콘. 뭐 학생들 뭐 유니 짜장 뭐예요? 그런 거 하지 말고. 알았죠? 조용해.
Usage 용법. Use가 사용하다는 뜻이니까 명사로 쓰여갖고 용법이란 말이야. Variation 변형. 다양성. Vary가 들어가면 말이죠, 얘들아. V A R Y가 다르다란 뜻이야. 여기서 나온 단어야. Vary. 매우가 아니라 V A R Y 다르다. Variation 변이, 변형. Variety talk show 종류. 다양한 종류. 괜찮아요? Vast. 얘들아, va가 들어가잖아, va. Va가 들어가면 비어있는 거야. Va가 들어가면 비어있는. 그래서 진공을 비어있는 상태라고 vacuum이라 그래요. Vacuum. 진공청소기 vacuum cleaner라 그러잖아. Vacuum. Va, va. 그래서 머리를 비우는 방학을 영어로 뭐라는 거야? Vacation. Va. Va가 들어가면 비어있는. 머리를 비우자. Va.
음,
오케이? 또 뭐라는 거야?
베놈.
베놈?
예.
그런 거 하지 말고. 그 다음, 전 세계적. 그래서 왜? 어. 전 세계적인, 전 세계적으로 worldwide, worldwide. 괜찮죠? 그 다음 숙어 패턴 보고 마치겠습니다. 밑에 여덟 개만 보고 끝. Accuse A of B. A를 뭐뭐라는 이유로 비난하다. 그러니까 A가 사람이라 보면 되고 A of B, A 어떠한 사람을 B 한 것 때문에 비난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Be exposed to 노출되다. 밖으로 나온 거니까 pose 노출되다. Due to 때문에. Due만 보면 뭐뭐 하기로 예정이 된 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gain currency 통용되다, 퍼지다. 자, 이제 네 개 하고 끝. 이 점에 있어서 자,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Respect가 존경이란 뜻이 아닙니다. Respect가 뭐뭐 측면, 점 이런 뜻이 있어요. 점, 측면. 오케이? 여기선 존경의 뜻이 아니에요. 그 다음 뭐뭐라기보다는 rather than. Refer to A as B. A를 B로 부르다. A가 사람, B가 뭐 어떠한 별명이라든가 여러 가지. Refer to A as B는 예전에 수능 문제 나온 적이 있어요. 어휘 문제로 나왔을 거야. <laughs> 마지막 take place 일어나다. 일어나다 하지 말고 취하다. 장소를 취하다. 이게 더 어렵나? 오케이. 그럼 take place는 일어나라고 외우세요. 오늘 여기까지.